Good morning. 오늘은 <clears throat> 한글날 광화문 혁명대회가 열리는 날입니다. 선석은 불교계를 대표해서 연설을 하러 갑니다. 한국 불교는 호국 불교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위태롭습니다. 나라를 반드시 지켜야 하고 구해야 합니다. 지금 이미 대한민국은 적화되어 있습니다. 최연소 난파간첩 삶은 소대가리 문재인이가 대통령이고 그 딸 문다혜가 지금 대한민국을 온통 시켜놓고 있는데, 아니 땐 굴뚝에 연기가 나겠습니까? 문재인이가 거짓말만 하고 그 딸이 뭘 배웠겠습니까? 술이나 마약이 아니면 문다혜는 생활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번 사태도 필연적으로 인과법에 따라서 발생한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clears throat> 문다혜 반드시 마약검사, 약물검사 해야 됩니다. 문재인이도 김정숙이도 문준용이도 아마 다 마약 공동체로 대한민국은 종북 주사파 이 반역자들이 전부가 다 약물이나 마약에 중독이 되어가지고 대한민국을 지금 파괴시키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이 문다혜 그동안 김정숙이 하는 행위들이 정상적인 거 아닙니다. 약물에 취해서 마약에 취해서 저질러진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반드시 문다혜, 문재인, 김정숙이 마약, 약물검사 반드시 해야 됩니다. 정상적인 이 가족이 아닙니다. 이들은 이 대한민국을 부정하는 이 반역 김일성이가 밀본교육시켜서 난파시킨 간첩 가족입니다. 참 이제 그동안 우리는 세계사적으로 베트남이 망했을 때 부통령이 간첩이었다는 걸 알았지만 전 세계적으로 나라가 망하지 않았는데 대통령이 간첩이었다는 이 초유의 사실 다 드러나고 있습니다. 어린애들이 아버지가 거짓말하고 부모들이 하는 것을 자라날 때 뭘 보고 배웠겠습니까? 약물이 아니고는 해결이 안 됩니다. 하루빨리 이 문다혜 이 약물 검사 반드시 해야 됩니다. 이태원에 그 할로윈데이 해가지고 10월달 10월의 마지막 밤을 이태원에 저주가 빚어졌지 않습니까? 옛날부터 이태원 하면 마약입니다. 태국 하면 또 마약이죠. 예, 태국에 뭘 하고 갔겠습니까? 예, 이혼한 문다혜 남편 서모씨 타이 이스타젯에서 아무것도 시키지 말라고 마약하러 간 거 아닙니까? 트라이앵글이라고 태국, 미얀마, 라오스 삼각지대 마약이 재배되고 있습니다. 문다혜는 또 요가를 한답니다. 요가하면 또 히피를 연상케 하잖아요. 히피들 하는 것이 뭡니까? 대마초, 마약, 약물 중독입니다. 다 드러난 거 아닙니까? 답이 나왔죠. 정상적인 생각으로는 할 수 없는 짓거리를 이번에 문다혜가 다 저질렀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을 구하는 길, 이 마약 퇴치 조사해야 됩니다. 국회의원들도 다 이 마약에 취한 놈들처럼 행동하고 있지 않습니까? 문재인 마찬가지입니다. 북한이 전 세계 순도가 가장 높은 마약 생산국입니다. 평양에 뭘 하고 갑니까? 그 좋은 것을 북한에서 그냥 방치하겠습니까? 대한민국은 지금 마약 중독으로 망해가고 있습니다. 예. 우리 큐진님, 이소중님 반갑습니다. 제가 진즉부터 대한민국 마약 공해하고 마약으로 망한 미쳐 돌아가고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우리 황 교수님 작품입니다. 이제 마지막 최후 발악 종착점까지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방송 마칩니다. 감사합니다.